안녕하세요. 여기혁이의 혁입니다. 오늘은 캠핑을 하면서 없어도 상관없지만 뭐 있어도 크게 쓸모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캠핑 용품을 한번 갖고 나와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막 이런 거 저런 거 갖고 있는 거 초창기에 좀 쓰다가 안 쓰다 막 이런 장비들을 좀 갖고 나와 봤는데요. 요렇게 깔아 봤는데, 그리고 새로 구입한 장비도 하나 있고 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럼 처음 거부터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 장비는 장비라고 해, 아, 그래, 장비라고 할 수도 있겠구나. 이겁니다. 요거. 이게 뭐냐면은요, 제가 백패킹 다닐 때 제가 또 스마트폰의 노예라서 짠 보시면 태양열로 충전해서 쓸 수 있는 자그마한 태양열 충전기예요. 이것도 거의 초창기에 샀었던 건데 이게 뭐였더라? 솔라 몽키 어드벤처, 솔라 몽키 어드벤처라고 이 solar panel이에요. 주머니 딱 같이 있었던, 어, 다 오래돼가지고 고무가 약간 그렇게 찐득찐득해졌네요. 엄청 오래돼가지고. 이게 효과는 그렇게 좋지도 않고 되게 약하긴 약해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래도 저렴하게 팔아서 구매를 했었는데 요새는 거의 안 쓰고 있죠. 요거는 태양 전지판인데 약간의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충전이 됩니다. 근데 막 드라마틱하게 충전이 되는 그런 장비는 아니었어요. 이게 따로 배터리를 사야 되는데 음, 배터리는 포함된 가격이 아니었어요. 음, 내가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때 사가지고 그래도 갖고 다니면서 쓰긴 썼어요. 근데 충전이 잘 되거나 그러진 않았었죠. 뭐 이제는 뭐 거의 쓰지도 않고 요새는 이것보다 더 좋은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냥 버리지 않고 갖고 있습니다. 잘 되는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래요. 솔라 패널 충전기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는 요거. 이거는 시투 서밋에서 나온 키친 싱크라고 이십 리터짜리예요. 어, 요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그거죠. 그 설거지, 설거지 가방, 키친 싱크 설거지 가방인 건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펴가지고 하면은 이, 이 안에다가 막 이런 거 저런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손잡이도 이렇게 있어서 이제 이걸로 이렇게 들고 설거지를 하러 간다거나 그렇게 쓰거나, 이게 약간 방수의 기능이 있어가지고 얼음 같은 거 넣어놓고 여기다 막 맥주를 껴놓는다거나 음료수를 껴놓는다거나 그런 연출된 이미지도 있었고, 여기 다 실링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박음선을 했지만 안에 다 실링이 돼 있어서 네, 방수 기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오래 쓰면은 얘도 젖긴 젖어요. 솔직히 안에는 방수라고 하더라도 바깥면에 물기가 스미는 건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이게 접는 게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한번 말아가지고 이렇게, 이거 맞나? 처음엔 저도 이거 좀 많이 헷갈리고 막 그래가지고 보면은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긴 한데, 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세 번 꽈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리고 또 한 번 이렇게 돌리고, 이게 은근히 작게 패킹하는 게 그 왜 팝업 텐트 있잖아요, 샤워 텐트나 이런 거, 그런 거랑 비슷하게 조금 초심자는 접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넣고 빼는 게 너무 <laughs> 귀찮으니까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에코백 같은 느낌인 거죠. 아무튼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이렇게 주머니 여기 이렇게 어디다 이렇게 걸 수도 있게 되어 있고, 아무튼 이런 키친 싱크 이십 리터짜리도 있었네요. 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어, 스노우피크, 스노우피크 장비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짠! 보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 이거예요. 이렇게 젓가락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는 수저나 젓가락 받침, 네, 스노우피크에서 나왔던 그런 장비입니다. 여섯 개짜리. 딱 이렇게 보면 스노우피크 심벌이 되죠. 근데 네, 이뻐서 초반에는 좀 쓰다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얘도 요거, 요것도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타프 webbing이에요. 어떤 식이냐면은 이게 타프가 대를 이렇게 해서 놔야 되잖아요. 이, 이 대부분을 밖으로 더 빼가지고 그 밑에다가 텐트를 놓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비였어요. 근데 이게 텐션이 아무리 해도 폴대를 바로 이렇게 세운 것보다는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잠깐 쓰고 말았죠. 이거 코베아 거였던 것 같아요. 요새는 그냥 타프는 타프 폴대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뭐가 있냐, 맞아. 그리고 제가 요거를 샀습니다. 딱 보시면은 요거는 뭐냐면은요, 기름 응고제예요. 왜 캠핑 가서 튀김 요리를, 네, 내가 제가 이런 말 하는 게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지금 이것도 있습니다. 짠! 이게 <laughs> 다들 아시겠죠? 짠! 튀김 그릇입니다. 뭐 제가 뭐 거의 뭐 영상에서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튀김 전용 냄비입니다. 온도계도 있고요. 아무튼 이제 또 여름도 지나가고 가을도 오고 캠핑 시즌이 오잖아요. 캠핑장 가서 튀김 요리를 해도 캠핑장에서 기름 처리하는 게 솔직히 되게 불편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샀어요. 요거는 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보시면은 요거 하나를 이제 다 쓴 튀김 있잖아요. 다 튀기고 남은 기름에다가 따뜻할 때 넣어가지고 응고를 시켜서 음식물 쓰레기로 할 수 있는 그런 약품이에요. 백 퍼센트 뭐 천연 성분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기름 응고제. 조리 직후 불을 끄고 기름의 온도가 뜨거울 때 가루가 녹아 없어질 때까지 충분히 저어주면은 어, 한 시간 있다가 뭐 쓰레기로 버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요거, 요거 있으면은 캠핑장에서 튀김 요리하고 뒤처리할 때 되게 편할 것 같아서 샀어요. 왜냐? 저는 이게 있기 때문에 이제 요걸 한번 써보려고 요걸 이렇게 같이 산 거죠.
그 하남 캠핑 <laughs> 리스트? 거기서 세일하길래 샀었어요. 뭐 저는 세일하면 어, 좀 눈이 뒤집히는 성격이라서 그렇게 샀었고요. 그리고 다음 거, 요거는 네, 거의 잘 쓰지 않았지만 이게 다 빨대입니다. 빨대. 근데 하나는 이거는 실리콘 빨대예요. 실리콘 빨대. 얘는 세척이 되게 편해요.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라져 가지고 이 안에를 쉽게 세척을 할 수 있고, 쓸 때 다시 이렇게 껴가지고 쓰는 겁니다. 빨대로. 요즘 뭐 환경을 생각해서 일회용 빨대 쓰는 것보다 편할 것 같아서 샀고요. 그 전에는 얘네들을 갖고 있었는데 세척하기가, 세척봉이 있긴 한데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안 쓰게 됐습니다. 이 실리콘도 있어가지고 차라리 실리콘 갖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샀고요. 그리고 요거, 저는 차를 자주 마시는데 막 티백으로 돼 있는 차 말고 요거를 이렇게 열어서 여기다가 찻잎을 넣은 다음에 요걸 닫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캠핑 컵에다 이렇게 넣어놔서 우려내서 먹는 거죠. 이렇게 요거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차 마실 때 뭐 티백 차가 아니더라도 쉽게 편하게 우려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네, 참 괜찮은 아이템 같아요. 꼭 캠핑 용품이 아니더라도 캠핑 다니면서 쓸 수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갖고 다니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겁니다. 요거는 팩 마커라고 하는 녀석인데 스노우피크에서 나왔던 거예요. 타프 칠 때 뭐 팩 부분이 잘 안 보이잖아요. 위험하잖아요. 요걸로 이렇게 끈을 여기다 이렇게 껴서 팩을 받고 이런 발광체를 여기다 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밤에 여기가 발광되면서 그 위험하지 않게 팩이 어디 있는지 알아서 잘 피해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팩 마커인데 한 세트만 샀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제 얘가 단종이 돼서 나오지를 않아요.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한 두 세트, 세 세트 사놨으면은 좋았을 텐데 제가 그냥 그때 당시에는 꼭 이게 필요한가? 솔직히 지금도 무쓸모긴 한데 그래도 해놓으면 이쁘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 말고 약간 요새는 엘이디로 해가지고 건전지 넣는 것도 있어요. 그걸로 해서 끼면은 더 오래 가고 좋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팩마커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또 뭐 그럴싸한, 근데 또 있으면 또 잘 안 쓰게 되는 <laughs> 그런 장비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요거 비비큐 그릴 매트 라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진짜 호기심에 사봤던 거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논스틱 필름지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거냐면은요, 고기 구워 먹을 때, 숯불에 고기 구워 먹을 때 막 기름 떨어지고 막 타고 그러잖아요. 바베큐 할 때. 그런 거 위에다 이렇게 딱 올려놓는 호일 같은 이런 종인데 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위에 올려놓고 여기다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는 거죠. 눌러붙지 않게. 그런 장비예요. 이거 음, 몇 번 써봤는데 <laughs> 이게 재사용 계속 할 수 있는 장비라고는 하지만 숯불에다가 썼을 때는 그을음이 밑에 묻어요. 그래서 갖고 다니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게 원래 이거 하나 사면은 한 세 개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개 다 쓰고 이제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아무튼 되게 오래전에 한 번 사고 안 사고 있는데 논스틱 코팅 돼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보시면 이렇게 눌러붙지 않고 뭐 편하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라고 해서 샀는데 근데 <laughs> 오히려 고기 구울 때 얘가 혼자 이렇게 막 밀려가지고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쓰곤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타프팬인데 사놓고 한 번도 안 썼습니다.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유에스비 버전으로 산 거긴 한데 그런 보조 배터리가 필요하고 해가지고, 아 요새 좋은 선풍기도 있는데 굳이? 해가지고 이거를 그 당시에는 그 크레모아 선풍기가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얘를 샀었는데 크레모아 선풍기가 나오는 바람에 얘는 완전히 먼지만 쌓이는 녀석이 되어버렸죠. 팔기도 애매하고 그냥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짠! 여기 이렇게 보면 모르겠지만 유단포라고 옛날부터 있는 캠핑 장비 중에 하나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유단포. 그리고 요거는 또 작은 유단포예요. 자, 아, 이거 제가 잘못 써가지고 다 녹아내려가지고 마음이 아프네. 자, 오. 자, 가을이나 겨울 추울 때 여기다 이렇게 뜨거운 물을 넣고 이 주머니 안에 넣은 다음에 핫팩 대신 이렇게 품고 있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스노우피크 유단포랑 똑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샀었어요. 인터넷으로 구해서 샀던 건데 완전 똑같아요. 완전 똑같은데 네, 요런 것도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거 팽창으로 인한 뭐 뚜껑 열 때 힘든 그거를 방지해주는 이런 것도 있고 완전히 똑같아요, 모양이. 스노우피크에서 나왔던 유단포랑 완전히 모양이 똑같아서 샀는데 이걸 하나 더 사려고 했더니 없어졌더라고요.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나마 사긴 샀는데 되게 옛날에 샀어요, 이것도. 그 다음에 여기다 물을 넣고 그냥 뜨거운 데 올려서 끓여가지고 써도 <laughs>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다 탔죠. 근데 원래 정석대로 하면은 물을 끓여서 여기다 따로 넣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아연 유단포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크죠? 클수록 시간이 오래 가요. 뜨거운 물을, 물을 여기다가 가득 넣은 다음에 난로 위에 올려놓고 약간 가습기처럼 쓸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물을 꽉 채운 다음에 자기 전에 이렇게 품고 자면은 엄청 따뜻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 꼭 백패킹이 아니라 미니멀이나 오토캠핑 다닐 때 이거 갖고 다니면 핫팩 없어도 계속 뜨거운 물 넣어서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유단포를 갖고 다녔어요. 근데 요새는 그냥 난로도 있고 핫팩 그냥 터트리는 게 속 편하더라고요. <laughs> 부피가 좀 커서 얘도 잘 안 갖고 다니게 됐습니다. 그런 녀석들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폴딩 박스 그거의 미니 버전이에요. 잡지 살 때 준 건데 이런 식으로 되게 조그매요.
엄청 조그매요. 자, 보시면은 제 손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 작죠? 근데 요거를 제가 구입했던 이유는 이렇게 자그마한 거 이렇게 수납하기 좋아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작은 거 이렇게 넣어 갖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 이렇게 정리하기 편해서 샀었죠. 요거는 잡지책 만 얼마짜리 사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잡지 네 권을 샀습니다. 똑같은 거 네 권을 사서 요거를 네 개를 갖고 있어요. 나름 요긴하게 쓰긴 쓰는데 근데 되게 약해요. 뭐 그래도 이것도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차곡 쌓을 수가 있어서 네 개를 갖고 있어요. 아무튼 요 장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유니프레임에서 나왔던 스탠드예요. 유니프레임에서 나온 스탠드인데 구형이라서 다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는 스노우피크 파일 드라이버처럼 막 이렇게 탕탕탕 쳐가지고 기둥에 박는 게 아니라 요거 같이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어서 이거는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서 쓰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렇게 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어떤 테이블이라도 맞는 거죠. 근데 얘도 약간의 홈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껴서 네, 이런 식으로 올려서 쓰는 건데, 어 얘가 좀 커가지고 화면을 나가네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이렇게 또 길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거 보관할 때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얘는 테이블에다가 고정하는 스탠드예요. 아무튼 이건 구형이라서 이제 단종돼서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옛날 거라서. 근데 저는 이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요새 잘 안 갖고 다녀서 안 썼지, 원래 평소에는 좀 잘 갖고 다니면서 쓰긴 썼어요. 뭐 근데 없어도 크게 상관없는 아이라서 뭐 이렇게 이 시간에 설명을 해드린 건데, 그리고 요거 스빈토라는 주방용 수세미? 네, 수세미인데요. 보시면은 이거는 그릴을 닦는 수세미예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화로 그릴도 닦을 수 있고 이런 스테인레스 주방용품도 닦을 수 있는 그런 건데, 보시면 막 이렇게 뭐, 뭐 인덕션도 있고 뭐 기타 별걸 다 닦는데, 제가 이걸 산 이유는 그 뭐야 이거 뭐죠? 불판! 불판 한번 닦아 보려고 샀습니다. 그럼 한번 불판이 잘 닦이는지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이것도 써볼게요. 지금 한번 제가 닦아야 될 게 있는데 한번 그걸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녹이 잔뜩 슬은 그릴인데 요걸 사용해서 한번 써볼까 해요. 저도 처음 뜯어보는데 요렇게 돼 있네요. 요거를 이렇게 한 조각만 떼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적셔주래요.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나온다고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 거품으로 이거를 긁어주는 거예요. 이게 정말 깨끗이 지워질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깨끗하게 벗겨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 나름 선방은 한 것 같습니다. 이건 나중에 쓰레기통에다가 버리도록 하고요. 그럼 자리로 다시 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수빈토, 뭐 제가 저게 너무 오랫동안 방치를 해서 녹이 많이 슬어가지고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내돈내산입니다. 막 그렇게 막, 막 드라마틱하게 닦이진 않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 시간을 빌어서 전에 말씀드렸던 아이고! 언박싱 시간을 한번 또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전에 제가 아이고! 그 말씀드렸던 콜맨 오븐기를 구입했습니다. 오! 아이고야! 네, 금방 왔네요. 제가 뭐 요리를 잘 하는 편은 <laughs> 아니지만 네, 오븐기 샀습니다. 네, 여자친구한테 맛있는 거 해주고 싶어서 하나 샀어요. 아유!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유니프레임에도 있고 스노우피크에도 막 오븐기가 있고 한데 그것들은 좀 납작하고 뭐 피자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제일 제가 마음에 들었던 점은 가스 버너에 올릴 수 있는 녀석이더라고요. 요거를 이게 어떻게 하더라? 아, 요 후크를 여기를 탁 열어서 양쪽, 양쪽 후크를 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오픈이 되고 밑에 거를 이렇게 내려주고 이렇게 위에 올려서 다시 이 후크를 걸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오븐기가 완성이 됩니다. 생각보다 이쁜데요? 이렇게 오븐기가 완성이 되고, 자, 보면은 뭐 온도계도 있어요. 온도계 있고, 이거 열면은 또 밑에 이렇게 철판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버너 위에 올릴 수 있다고 해서 어디 위에 올리려고 샀냐면은요, 아이고야! 이게 좀 높이가 높아질 수가 있는데, 네, 스노우피크 설봉원입니다. 요거 주철은 잠깐 빼놓고, 얘가 약간 그 느낌이잖아요? 여기다 한번 올려보려고 테스트 삼아. 와, 미쳤다. 보이시나요? 와, 미쳤다. 와, 아, 딱 들어맞네요. 와, 이거, 이거 또 한참 갖고 다니게 생겼네 이제. Oh my god. 잠깐, 이 보시면은 이렇게, 어, 갑자기 흥분했네.
자, 테이블을 육각으로 일단 잠깐 돌려놓겠습니다. 그래도 설마 설마 했는데 어 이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설봉원 위에다가 올려놨을 때, 와, 보이시나요? 야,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하지? 자, 보시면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 미쳤다. 어차피 여기 이렇게 판때기 있어서 이렇게 버너 위에 올려놓을 수 있고, 이게 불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러스. 와, 여러분, 요리의 신세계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쩜 이렇게 딱 맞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열어서 쓸 수 있는. 와, 그러면은 이, 이게 그게 가능하다는 얘긴데? 잠깐만 잠깐만 이게 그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원래 설봉원이 저기랑 맞는 거란 말이죠? 아이지티랑. 자, 한번 이렇게 같이 보실 수 있도록 하죠. 자, 이렇게 쇼프레임을 하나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한쪽은 스탠으로 덮고, 자, 그리고 설봉원을 껴줍니다. 그리고 요거, 요건 알죠? 레일에다가 이렇게 거는 거. 그 다음에 콜맨 오씨, 잠깐만, 이렇게 나야나? 어? 아, 이건 좀 에러네요. 그러면은 얘를 빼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하면 딱 맞네. 오! 그럼 얘를 놓는 게 아니라요, 요걸 놓으면 되죠? 아유, 하프 유닛을 놓으면은 뭔가 딱 이것을 위한 장비 같지 않나요? 딱? 오! 딱 이렇게 놓고, 와, 오, 딱 맞아. 끝장난다. 와, 이거, 와, 보이시나요? 오픈. 여러분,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아이고, 그냥 사세요. 이건 사야 돼. 와, 이건, 나 왜 이거 이제 샀을까? 뭔가 이렇게 안정감도 있고 불안불안하지도 않고 너무 좋은데요, 이거? 와, 콜맨, 내가 제가 원래 솔직히 콜맨, 네, 너무 뭐 내구성이 안 좋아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와, 씨. 저의 주방 장비가 이렇게 하나 더 늘어났네요. 원래 이 위에다가 그 유니프레임 오뎅탕도 해 먹으려고 그것도 샀었단 말이죠. 올 가을 겨울이 기대됩니다. 여러분, 그럼 저의 다양한, 네, 요리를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아이고, 정말 나이스한데 이거? 와, 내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까지 딱 맞는단 말이야? 아무튼 은근히 콜맨이 가끔 보면 괜찮은 아이템 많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왜건도 콜맨 왜건이 어떻게 보면 뭐 원조격으로 먼저 나왔었긴 했죠. 네, 아무튼 이 오븐도 <laughs> 네, 같이 맛있는 거 해 먹으려고 한번 그래서 샀습니다. 하, 근데 이렇게 와, 네, 설봉원 있으신 분들 달리십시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필이 딱 왔어요. 좋네요. 여기다 뭐 피자도 뭐 해 먹을 수 있고. 아무튼 오늘 장비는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네, 이제 선선해지니까 또 이제 슬슬 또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긴 하는데 일이 좀 많아서 아직은 못 나가고 있어요. 구월 이제 아무튼 그 전에 캠핑을 한번 나갈 수 있으면 나가서 이 오븐도 기회가 되면 써먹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캠핑, 즐거운 캠핑 잘 보내시고, 이제 약간 밤 되면 쌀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잠자리 따뜻하게 잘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